출발!
아, 출발.
Good morning, 파블로.
Morning.
Morning. 이야, 날씨 진짜 좋은데?
Good weather. Weather good.
야, 이 짐이 다 들어가? <laughs>
Very good.
노래도 완전 신나는데? 신나? 올라갈 생각하니 신나? 오케이. 근데 이게 안 닫히는데?
어, 그렇게 놓는 것 같아, 그냥.
드디어 출발.
The ones who led and lost their way, the ones who followed went astray. They didn't find the light of day. Hey!
어, 준비 다 됐어. 생각보다 짐을 매니까 나쁘지 않아.
매니까 또 괜찮네.
이제 케이블카를 타고 몇 미터까지 올라가지? 삼천팔백 미터까지 올라갈 거야. 삼천팔백 미터까지 올라가서 사천백 미터까지 걷고 거기서 자고 다음날 정상으로 출발할 거야.
예.
준비됐어?
준비됐어요.
어, 오늘은 쉬엄쉬엄 가는 거니까 케이블 타, 아, 케이블카 타고 어쨌든 가자.
음.
아, 옆에 설산도 보여. 우와. 도착. 삼천 미터에서 한번 내리고 다시 타서 어디까지 가더라? 삼천오백 미터까지.
이제 마지막으로 리프트 탄대, 케이블카가 아니라.
어, 여기까지가 이제 삼천오백 미터까지만 케이블카가 있고 나머지 삼백 미터는 리프트 타고 가야 한대. 춥다.
Amazing 하구만 view가.
이야, 저기 정상을 안 가도 view가 엄청 좋은데?
저기요, wow. 이미 산에 올라온 것 같은데?
정상을 가야 하나?
<laughs> 글쎄.
이렇게 view가 좋은데?
그러게 그냥 여기서만 있어도 좋은데? 어? 아, 저건가 보다. 오잉? 오잉? 오잉?
네.
저걸 어떻게 짐 들고 타지? 저기 이거 안전한 거야?
안전하겠지?
한 오십 년은 돼 보이는데?
그러게. 저기야, 이제 우리가 갈 엘브루즈야.
Remember half a million and how it made you feel. Remember Daddy makes news and all of its
<laughs> 그냥 짐만 저렇게.
아, 저거 그냥 떨어질 것 같은데?
appeal. An unexpected journey, I climb onto the wheel. Now there's two of them up there and shit is getting real.
이해가 안 되는군. <laughs> 꽉 잡아!
Remember Buddy Holly, remember Don McLean, remember Jackie Kennedy and Tony Levine.
꽉 잡아!
Remember Big Lebowski, remember Double Gin, remember Beard and skinny jeans, Quo Vadis, East Berlin, singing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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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whoa, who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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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whoa.
하하.
It goes on. It goes on.
어머머머. 오. 일로와. <laughs> 얘가 너무 좋아하는데 이거는. 눈 봐봐, 얘가 자려고 해. 좋아? 오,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어.
아.
Bye.
허스키. 허스키. 아, 왔어. 에이. 가자, 같이. 가자.
가자.
안녕.
너무 귀여워.
진짜 귀여워. 안녕. And today have you been summit? Good, good. Good? 정상 다녀오셨나 보다.
어, 행복해 보이네. Hi.
<laughs>
아. 도착! 오늘 일정 끝!
예. 오늘 저 끝났어?
어, 근데 여기서 내일 아침에, 아침도 아니다.
새벽.
오늘 밤에 출발하면 될 것 같아.
어. 야, 호텔 좋다.
우리 방 공사장이야? 맞아, 맞아.
보정 보정.
아, 이 층인가 보다.
와, 이게 방에서 바라보는 view야? 그건 뭐야?
침낭.
나 오늘 덥고 잘?
어, 근데 난 되게 추울 줄 알고 사실 덜덜 떨 것 같아서 이거 바지도 빌리고 다 빌렸는데 춥겠지?
응. 응, 밤엔 좀 추울 수 있어.
이게 아, 밤에 많이 추울 거야.
여기가 거의 사천 미터잖아.
그치, 영하 한 이십 도 될 것 같아.
<laughs> 야, 침낭보다 바지가 더 두꺼운 것 같은데, 자기?
아, 진짜. <laughs> 이제 이렇게 입고 잘 거야.
응.
이렇게. 이게 이제 리틀 송이야, 이게. 송이 자고 있다. 건드리지 마라. <laughs> 송이 잔다. 건드리지 마라.
<laughs> 식량, 식량 진짜 많다.
근데 대부분이 뭐냐면 도시락, 물통, 가스, 그리고 이거는 코페.
응. 아니, 이것은 물, 물. 코펠이랑
우리 리틀 재민이. 리틀 재민이 또 나왔다.
저
바지.
우리가 정상 갈 때 입을 옷.
많이 춥대.
진짜 한 줌이다. 그곳은 침낭.
야, 이걸 갖고 다니면 말도 안 되겠다, 자기야. 내 신발. 귀여운 하얀색 신발. 신발 한 짝이 없는데? 아, 저기 있구나.
It was that soft November sky.
예.
예!
So much comfort in
예.
이제, 이제 내려가야 될 것 같아.
your smile.
어떻게 내려가지?
어떻게 내려가지?
맞아.
낭떨어진데.
어떻게 내려갈까?
잘. 앞으로 내려와도 되지 않을까?
미션 완료.
You traveled west to find your meaning. You went to see Yosemite at sunrise. The colors lit your soul on fire.
좋습니까?
Finally, you felt it.
너무 좋아. 이게 날씨가 좋으니까.
어머, 어머, 어머.
Revealed his face.
<laughs>
이게 너무 좋으니까 엘브루즈를 안 올라가도 괜찮을 것 같지만 올라갈 거야. <laughs> 근데 크게 그런 저런 정상의 목표가 없으면 여기 안 자더라도 리프트 타고 올라오면 최고인 것 같아.
야, 그냥 여기서만 봐도. 응.
이게 비시즌이라서 걱정했는데 오히려 더 산에 눈이 살짝 더 내려주니까 더 멋진 것 같아.
그치? 어, 그렇네.
어, 시월에도 엘브루즈는 좋습니다.
<laughs> 와,
<laughs> 이제 해가 진다. 이제 들어가서 저녁 먹고 바로 자야지.
자야지. 좋다. 아이고,
안에 온, 실내랑 실외 온도 차이가 엄청 심해.
한 이십 도는 나는 것 같아.
에?
어?
어? 뭐지?
어, 어? 이게 뭐지?
이게 뭐지?
파스타? 아, we have, we have, we have.
에? 아, 우리 준다고?
어?
어?
이거?
어? 어?
어? <laughs> 이거, 이거? 먹으라고?
<laughs>
아, thank you. <laughs> 무슨, 와.
아, 아니, 아저씨가 만두를 주셨어.
<laughs> Thank you. Good night.
아, 만두다.
야호, 오늘 우리 만두 해 먹을까?
그러게? 애기 만두인가?
얼었어, 얼었어. 어, 어머, 어머.
여기 냉장고가 따로 필요 없어.
어, 밖에 내두면.
아저씨가 밖에서 그냥 <laughs> 가져오셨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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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 정도면 될라나?
어머, 어머, 어머. 익었어? 한번 먹어볼까?
그러게, 뭐.
내가 먹어볼까?
조금만 끓인 다음에 조금만 끓이자.
끓이자면서 저기는 바로 먹네.
야, 맛있, 어, 고기야.
고기야? 오,
맛있어. 저기, 대박, 저기.
나와줘, 나와줘.
대박.
음, 치즈도 있나?
치즈도 들어있는 것 같아. 맛있어.
음, 음.
이거 다 먹을 것 같은데, 우리가?
진짜 생긴 건 이래도 오, 맛있어.
와, 맛있어. 그냥 먹어. 맛있다.
음.
다 익었네, 조금 해서.
아니, 익었으려나?
음. 조금 더 해야 되나?
그러게 배탈 나면.
음, 얘 못 간대.
음.
뱉을까?
아니, 다 먹었는데.
응.
지금 거의 몇 시지? 일곱, 여덟 시지?
끝나 자야 될 것 같아, 빨리야.
지금 몇 시야? 일곱 시 팔 분이니까 여덟 시에 자고 세 시간 자네?
빨리 먹고 여덟 시에 자야 돼. 응.
세 시간 자고 우리 갈 수 있어? 세 시간 자고 한 열네 시간 걸어야 한다. 아, 맛있다.
그럼 되지. 맛있다.
음.